출애굽기 이십육 장. 또 너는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, 자색, 주홍색 실로 된 휘장 열 개로 성막을 만들되 정교한 솜씨로 만든 그룹들로 그것들을 만들지니라. 한 휘장의 길이는 이십팔 규빗이고 한 휘장의 폭은 사 규빗이며 모든 휘장은 한 치수라 하느니라. 그 다섯 휘장은 서로 함께 잇고 다른 다섯 휘장도 서로 이을지니라. 너는 한 휘장의 연결하는 끝단 가장자리에 청색 고리를 만들고 두 번째 연결하는 다른 휘장의 맨 가장자리에도 그렇게 만들지니라. 너는 휘장 하나에 고리 오십 개를 달고 두 번째 연결하는 휘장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서 고리들끼리 서로 지탱하게 할지니라. 또 너는 금으로 걸쇠 오십 개를 만들고 그 걸쇠들로 휘장들을 모두 연결하여 그것이 한 성막이 되게 할지니라. 너는 성막 위에 덮을 것으로는 염소털로 휘장을 만들되 열한 개의 휘장을 만들지니라. 한 휘장의 길이는 삼십 규빗이 되게 하고 한 휘장의 폭은 사 규빗이 되게 하며 열한 개의 휘장이 한 치수가 되게 할지니라. 또 너는 그 다섯 휘장을 서로 연결하고 여섯 휘장을 서로 연결하여 그 여섯 번째 휘장은 성막 전체 전면에 협치게 할지니라. 너는 연결하는 가장 밖에 있는 한 휘장의 가장자리에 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두 번째 것을 연결하는 휘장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오십 개를 만들며 너는 놋으로 걸쇠 오십 개를 만들어서 그 고리에다 걸쇠들을 걸어 장막을 모두 연결해서 하나가 되게 하고 장막의 휘장에서 남은 부분, 즉 남는 휘장 반은 성막의 뒤편에 드리울지니 장막의 휘장의 길이에서 남는 것은 이면에 한 규빗 저면에 한 규빗씩 성막의 양쪽 이면과 저면, 저면에 그것을 덮어 드리우게 할지니라. 너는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장막 덮는 것을 만들고 오소리의 가죽으로 위에 덮는 것을 만들지니라. 너는 싯딤 나무로 성막에 쓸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널판의 길이는 십 규빗이 되게 하고 한 널판의 폭은 일 규빗 반이 되게 하며 널판 한 개에 창부 두 개를 내어 서로 가지런히 연결시킬지니 너는 성막의 모든 널판에 그렇게 할지니라. 또 너는 성막에 쓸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향한 남편에 스무 개의 널판을 만들고 스무 개의 널판 아래 은받침 사십 개를 만들고 이쪽 널판 아래 두 장부에 맞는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장부에 맞는 두 받침을 만들 것이며 북편에 있는 성막의 두 번째 편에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지니 거기에도 은받침 사십 개를 만들고 이쪽 널판 아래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도 두 받침으로 하며 너는 서쪽을 향한 성막 면들을 위해 널판 여섯을 만들고 너는 양쪽 면들에 있는 성막의 모퉁이들에 쓸 널판들을 만들되 아래에서 서로 이어지게 하고 위에서도 그 머리가 한 고리에 이어지게 하여 두 모서리에 그렇게 할지니 그래서 널판이 여덟 개가 되고 그 은받침은 열여섯 개가 될 것이니 이쪽 널판 아래 두 받침이며 저쪽 널판 아래도 두 받침이니라. 너는 시팀 나무로 빗장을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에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에도 다섯 개의 빗장이며 다섯 개의 빗장은 성막편의 널판을 향한 것이니 이는 서쪽을 향한 두 면들임이라. 널판 중간에 있는 가운데 빗장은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미칠 것이니라. 너는 널판에 금을 입히고 빗장을 넣는 자리에는 금고리들을 만들어 그 빗장들에 금을 입힐지니라. 너는 산에서 내게 보여준 그 양식에 따라 성막을 세울지니라. 너는 청색, 자색, 주홍색 실과 정교한 솜씨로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만들되 그것을 그룹들과 더불어 만들지니라. 너는 금을 입힌 시팀 나무로 된 네 기둥 위에다 금으로 만든 그것들의 걸고리들을 걸 것이며 네 개의 은받침 위에 둘지니라. 너는 걸쇠 아래에 휘장을 걸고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다 들여놓을지니 거기 휘장이 너희에게 성소와 지성소를 나눌 것이니라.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자비석을 두고 그 휘장 밖에 상을 두고 촛대를 성막 남쪽으로 상 맞은편에 놓고 상을 북쪽으로 놓을지니라. 너는 장막문의 막을 만들되 청색, 자색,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꼬인 베실로 바느질해서 만들지니라. 너는 이 막을 걸도록 시팀 나무로 기둥을 다섯 개 만들고 그것들에 금을 입히고 그것들의 갈고리들도 금으로 만들며 그것들을 위해 놋받침 다섯 개를 주조할지니라. 아멘.